맛있다. 맛다시. 맛다시. 서부지중해 크루즈 타고 여행하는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크루즈에서 이제 드디어 내렸고요. 하차했고, 하루 비행기 시간 때문에 하루 호텔을 더 1박을 추가해가지고 바르셀로 산츠 호텔에 지금 짐을 다 맡기고요. 저희는 나왔습니다. 오늘 또 케빈 형님께서 저한테 네가 오늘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준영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래서 일단 나왔어요. 뭐 아시죠? 방향치기 치인 거. 지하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우리가 지금 현위치가 어디야 여기가? 저긴가? 이건가? 현위치가? 아닌가? 아, 산츠. 오케이, 여기 산츠. 산츠 현위치.
오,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디 간다고?
사그라다 파말리에.
그 사그라다 파말리에가 어디 역에 내려야 되냐고.
그래 어떻게 알아 여기 왔는데. <laughs> 아 그래, 지하철 대중교통. 오케이. L5.
준영아, 준영아, 색깔만 보여?
파란선. 어? 아니 잠깐만 <laughs> 기다려봐.
저기 알파벳이랑 숫자가 있을 건데.
아, 여길 지나서 여기 같아. 여기 사그라다파밀리아. 오케이. 아! 찾았어, 찾았어.
잘했다 이놈아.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잘했다 이놈아.
아, L5 이거 아니야? 아닌데 이게, 아, 이게 저거 같아. 이게 하루에 몇 번 타느냐 뭐 그런 거 같은데. 와, 나 진짜, 와, 멘붕이다, 멘붕.
인솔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럴 것 같아, 아마 그럴 걸, 이렇지 않을까?
잠깐만, 잠깐만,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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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자.
그게 제일 위험하다니까. 아니 맞네가 아니라 확인을 하고 결제를 해야지.
컨펌, 컨펌 4.8유로. 오케이. 어떻게 한 거지? <laughs> 되면 되나? 완전 바보 된 것 같아. 어우, 오우. 왜 하나밖에 안 나와?
긴장했어? 하나밖에 안 나와서?
아, <laughs> 아, 두 개 나왔구나. 가자, 가자, let's go. 아, 이제 한번 해보니까 자신감 생겼어. 오우, 되게 지하철 이렇게 무서워. 오우,
지하철이 이게 유럽에서도 그나마 조금 안전한 거야. 너 뉴욕에서 지하철 타본 적 있나? 야, 뉴욕 지하철은 이거보다 더 무서워.
없지, 내가. 오우.
너 한 가지 약속해.
뭐.
올라가서 저 마지막까지 다 올라간 다음에 뒤를 돌아봐.
아. 다 올라간 다음에?
응, 올라가면서 돌아보지 말고.
알겠어. 알겠어.
아, 여기서 뒤돌아보지 말라는 거지?
여기서 뒤돌아보면 감동이 좀 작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제 다 올라가서 뒤로 돌아봐요.
자, 그러면 사람들 표정이 다 막 오 하는데. 자, 여기서 한번 뒤돌아볼까? 하나, 둘, 셋. 우와.
와, 진짜.
저희는 사그라다파말리아 성당 앞쪽에 왔고요. 이 성당이 가우디가 건축한 거잖아요. 이게 1882년에 건축을 시작을 했는데 가우디가 죽었을 때 한 25% 정도만 이게 완공이 됐었대요. 그리고 그 뒤로 지금까지 한 140여 년에 걸쳐서 계속 건축 중이고요. 아직도 완공이 안 돼 있습니다. Hello. Can I get a two hamburger?
Two hamburger toppings, all topping free.
Topping?
Cuatro patties, all.
One topping free? One tomato.
Tomato?
Okay.
Dos tomatoes? Dos tomatoes, lettuce, pickles, onion, green onion, onion.
Onion plus.
Can I get a original hamburger? 응.
Hamburger?
응. 너 치즈 넣을 거야, 안 넣을 거야? 치즈 베이컨 여기 있거든?
아, 그거 추가야?
추가인데, 그냥 나는 오리지널 먹어보려고.
아, 햄버거 왔고요. 까보겠습니다. 나중에 아시는 분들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야, 이게 all 토핑을 하는 게 맞아.
토핑이 우리가 토마토만 골랐더니 딱 이 토마토만 들어있거든요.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 아, 잘못 시켰다, 야.
아, all 토핑인가봐.
All 토핑 했어야 돼, all 토핑.
사그라다파말리의 성당을 구경하고 저희는 해변가로 걷는 중입니다. 걷는 중에 개선문이 있어서 거기도 한번 구경하고 해변가 가서 맛있는 맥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요, 1888년도에 이쪽에서 이렇게 큰 박람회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 뭐 그것도 역사긴 역사겠지만 뭐 고대부터 이렇게 오는 그런 역사의 건축물은 아닌 것 같아요.
마켓 찾아온 것 같습니다. 아, 이쪽 왼쪽으로
아, 우리 오늘도 엄청 걸었다.
요트가 많이 보이고요. 저 앞쪽에 카지노가 <laughs> 보입니다. <laughs> 여기 보이는 이곳이 바르셀로나의 그 유명한 누드비치. 저희가 누드비치에 도착을 했는데요. 뭐 한국 날씨로 보면 가을에 해당되는 날씨라 다 옷들을 꽉꽉 껴입고 있습니다. 자, 해산물에 맥주 한잔 하려고 여기 들어왔습니다. 근데 우연히도 1년 전에 왔던 그 집이래. 딱 앉아보니까, 앉고 보니까 1년 전에 왔던 그 집에 여기 잘 들어왔습니다.
맞아, 여기 맞아. 그때는 여기 이렇게 천막이 있었어, 천막이.
네, 바르셀로나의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이 얼굴만 하죠. Big beer 한 잔. 어우, 무거워. 첫날 먹었던 클라라비아. 다시 기운이 납니다. 불끈불끈.
October 15th.
15 October last year.
Here. 와. 상큼하게 레몬 좀 뿌릴까?
네, 하고 싶은 대로.
오케이. 자, 살짝.
어우, 장난 아니다, 가득하게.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요걸 먹어야 되거든. 요거. 이거거든.
오,
이거를 랍스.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이거는 말로 표현이 안 돼, 이거는. 60유로.
60유로면 한 8만 원 돈 되는 거네?
55. 그렇지.
야, 이거 한국에서 먹으면 이거 몇십만 원이야?
바닥까지 이거 랍스터 하나만 해도 10만 원 넘어갈걸?
그치?
다리에도 먹어. 야, 이거 다리살도 맛있어, 먹어봐. 나 다리살. 그거 연어. 이거 연어.
연어 구운 거 같아, 연어 구운 거. 아, 부드러워. 아, 난 이런 연어가 좋아. 도 있네, 오징어.
오징어 먹어, 오징어.
야, 오징어도 있습니다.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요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 이게 있지요? <laughs>
진짜 잘 먹는다, <laughs> 진짜.
근데 너무 맛있어.
이거 한 판 다 먹고 지금 오징어 튀김 또 시켰거든요. <laughs> 진짜 잘 먹는다. Are you happy?
I'm very happy. I'm very happy. I'm very happy.
<laughs> 지중해 바르셀로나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안녕.